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열왕기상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1장에서 11장까지 이것은 솔로몬의 통치기관입니다. 그 다음 12장부터 22장까지는 이제 솔로몬 이후에 분열 왕국의 초기 통치의 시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12장 분열 왕국이 시작되는 그 부분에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우려고 세겜에 모였으므로 르호보암도 세겜으로 갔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도 이 소문을 들었다. 그때에 그는 솔로몬 왕을 피하여 이집트로 가 있었다. 이집트에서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불러내니 그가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함께 르호보암에게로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임금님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우셨습니다. 이제 임금님께서는 임금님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지워주신 중노동과 그가 우리에게 메워주신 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임금님을 섬기겠습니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돌아갔다가 사흘 뒤에 나에게 다시 오도록 하시오. 이 말을 듣고서 백성들은 돌아갔다. 르호보암 왕은 부왕 솔로몬이 살아있을 때에 부왕을 섬긴 원로들과 상의하였다. 이 백성들에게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경들의 충고를 듣고 싶소. 그들은 르호보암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 이 백성의 종이 되셔서 그들을 섬기려고 하시면 또 그들이 요구한 것을 들어주시겠다고 좋은 말로 대답해 주시면 이 백성은 평생 임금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원로들이 이렇게 충고하였지만 그는 원로들의 충고를 무시하고 자기와 함께 자란 자기를 받드는 젊은 신하들의 의논을 하면서 그들에게 물었다. 백성들이 나에게 부왕께서 메워주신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어. 이 백성에게 내가 어떤 말로 대답해야 할지 그대들의 충고를 듣고 싶소.
왕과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백성은 임금님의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메우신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임금님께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임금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내 새끼 손가락 하나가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웠다. 그러나 나는 이제 너희에게 그보다 더 무거운 멍에를 메우겠다. 내 아버지는 너희를 가죽 채찍으로 매질하였지만 나는 너희를 쇠채찍으로 치겠다 하고 말씀하십시오. 아멘. 이제 솔로몬 왕이 죽고 그 아들 후계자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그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그를 추인하는 형식을 취하기 위해서 세겜에 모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 지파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우려고 세겜에 모였으므로 르호보암도 세겜으로 갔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도 이 소문을 들었다. 그때 그는 솔로몬 왕을 피하여 이집트로 가서 있었다. 이집트에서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불러내니 그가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함께 르호보암에게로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그랬어요. 르호보암이 추인을 받기 위해서 세겜으로 갔는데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솔로몬을 피해서 도망을 간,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왕권을 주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위협을 느끼고 이집트로 갔던 여로보암을 불러내서 그들의 대표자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이 둘이 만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었고 어쩌면 이스라엘의 미래를 결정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며칠 전 우리나라 대통령과 야당 대표가 만나는 것을 뉴스로 듣게 되었습니다. 국민들로서는 기대한 일말의 기대가 있었지만 혹시나 했다가 역시나로 끝나버린 그런 마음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4절 말씀, 임금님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워주셨습니다. 이제 임금님께서는 임금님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지워주신 중노동과 그가 우리에게 메워주신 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임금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백성들을 대표해서 솔로몬 왕 시대에 성전을 지어야 되죠. 왕궁을 지어야 되죠. 각 성들을 세워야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세금으로 인한 백성들이 힘들었고 또 노동력도 있었기 때문에 착취를 당해야 했고 그들의 멍에가 무거웠단 말이에요. 노역의 문제로 좀 가볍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르호보암을 왕으로 우리가 잘 섬기겠습니다 하는 그런 요청이었어요. 르호보암은 이 말을 듣고 3일만 말미를 달라고 그럽니다. 이건 지혜로운 거지요. 즉답보다는 좀 기도해보고 생각해보고 대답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르호보암은 그렇게 3일의 말미를 얻고 두 부류의 사람을 만납니다. 첫 번째는 오늘 5절 말씀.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돌아갔다가 사흘 뒤에 나에게로 다시 오도록 하시오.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은 돌아갔다. 르호보암 왕은 부왕 솔로몬이 살아있을 때에 부왕을 섬긴 원로들과 상의하였다. 이 백성에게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경들의 충고를 듣고 싶소. 그들은 르호보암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 이 백성의 종이 되셔서 그들을 섬기려고 하시면 또 그들이 요구한 것을 들어주시겠다고 좋은 말로 대답해 주시면 이 백성은 평생 임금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맨 먼저 르호보암이 만난 것은 자기 부왕 지혜로운 솔로몬 왕을 곁에 섬겼던 장인 신하들도 지혜롭겠지요. 원로들을 만나서 충고를 듣습니다. 그 충고의 말은 정말 당연한 말이었어요. 임금님이 백성의 종이 되셔서 섬기는 종이 된다면, 왕이 된다면 백성들은 잘 들어줄 것이고 좋은 말로 대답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도리어 임금님의 종이 돼서 잘 섬기겠습니다. 얼마나 바른 말입니까? 지혜로운 대답이지요. 원로다운 대답입니다. 당신은 왕으로서도 백성을 섬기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하물며 요즘 민주주의 국가에서 대통령은 섬기는 자리이지 어떤 억압으로 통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근데 요즘 정치인들을 보면 표를 달라 그럴 때는 잘 섬기겠다고 하고 막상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이렇게 되면 어떤 왕처럼 다스리고 통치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또 그러다 보면 독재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래 원로들이라고 하는 건 아무런 이해득실이 없는 이미 원로가 됐기 때문에 정말 진정한 충언을 드릴 수 있는 자리이거든요. 이 말을 들은 르호보암은 지혜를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탐탁지 않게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은 이미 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답을 말하는 자기와 마음을 같이 해주는 사람을 찾고 있었던 겁니다. 단지 그냥 물어만 보았죠. 그 이제 주변에 있는 젊은 신하들을 만나서 나이 든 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은 어떻게 말하는가 듣고 싶어서 자기의 부하들을 만납니다. 8절 말씀. 원로들이 이렇게 충고하였지만 그는 원로들의 충고를 무시하고 자기와 함께 자란 자기를 받드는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면서 그들에게 물었다. 백성이 나에게 부왕께서 메어주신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어. 이 백성에게서 내가 어떤 말로 대답을 해야 할지 그대들의 충고를 듣고 싶소. 왕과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백성은 임금님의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메우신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임금님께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임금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내 새끼손가락 하나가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웠다. 그러나 나는 이제 너희에게 그것보다 더 무거운 멍에를 메우겠다. 내 아버지는 너희를 가죽 채찍으로 매질하였지만 나는 너희를 쇠채찍으로 치겠다 하고 말씀하십시오. 참 이 젊은 신하들의 충고는 가관이지요. 임금은 통치자라는 말, 다스려야 된다는 게 그것도 아주 억압적으로 공포정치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지한 백성들을 힘으로 눌러야 된다는 거예요. 섬기는 왕이 아니라 다스려야 하는 왕이 되어야 한다고 충고를 합니다. 여기 새끼손가락 하나가 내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자기 새끼손가락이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는 건 그만큼 자기는 자기 아버지보다 더 능력이 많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너희들을 가죽으로 다스렸다면 나는 쇠채찍으로 다스리겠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혈기방자한 젊은 신하들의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 이 과정을 보면서 르호보암의 여러 가지 잘못을 보게 돼요. 먼저는요, 여로보암을 통해서 제안을 들었을 때 3일 말미를 달라고 한 것은 르호보암이 지혜로운 말이었어요. 그러나 3일 말미를 달라고 했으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가 엎드려 기도했어야 되잖아요. 이 중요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데 엉뚱하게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이 정황을 보면 르호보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은 이미 답을 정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충고를 듣는다고 그럴 때 정말 충고를 듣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 생각을 그 동의를 얻고자 하는 충고를 듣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을 때까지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이미 자기가 답을 가지고 있어요. 충고를 달라고 그러면 이미 다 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르호보암의 잘못은 부왕의 신하들의 충언을 들었어야 됩니다. 정말 성공한 왕이 되려면, 성공한 대통령이 되려면 섬기는 왕, 섬기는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디 이제 막 젊은 왕은 어디 그렇습니까? 자기 힘을 뻐기기도 쉽고 과시하고도 쉽지 않아요. 참 미숙한 왕일 수밖에 없죠. 자신이 미숙하기 때문에 오히려 원로들의 충고를 들었어야 되는데 원로들의 말은 고리타분하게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들은 충고를 그렇게 못마땅히 여기고는 이제 그 다음 그냥 원로들 만난 건 남들 보기에 그냥 퍼포먼스 하나 하고 형식적으로 답은 이미 자기 가지고 있고 고집스럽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말에 동의해 줄 젊은 자기와 같이 자랐던 친구들, 신하들께 묻고 원하는 대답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은요, 뭔가 액티브하게 뒤집어져야 자기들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쇠채찍으로 다스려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들, 장군들은 누구보다도 전쟁의 참혹함을 잘 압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쟁이 있어야 자기들의 출세의 길이 열리기 때문에 부하들이 죽어나가는 것보다는 자기들의 실적을 올리는 게 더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늘 위기를 말하고 위기를 말해야 전 군인들이 대우를 받거든요. 똑같이 신하들도 이렇게 강력하게 통치를 해야 자기들에게 기회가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부성 충고를 하는데 이런 충고를 듣고 말았다는 겁니다. 한편으로 보면 여러분, 능력 있는 사람의 후임이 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다윗이라고 하는 위대한 왕의 후임이 됐던 솔로몬 참 힘들었을 거예요. 늘 왕과 비교되거든요, 다윗과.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초반부에는 지혜의 왕이라고 칭송을 들었지만 후반부에는 세상에 그렇게 어리석은 왕이 아닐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그렇게 세상에 지혜로운 왕이라고 칭찬을 받았던 왕이기 때문에 그 발뒤꿈치 따라가기도 어렵잖아요. 그간 자기도 아버지처럼 더 잘해보겠다는 생각이 있으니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그래서 요즘 원로 목사님들, 후임으로 들어간 목사님들이 계시잖아요. 대부분이 실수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예요. 빨리 전임 원로 목사님의 그림자를 빨리 지우고 내 색깔을 입혀야 능력 있는 목사로 지지를 받겠다는 급한 마음으로 자꾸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물론 새로운 목사님이 오셨으니 교회도 새바람을 일으키고 싶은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 어떤 속도로 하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임의 색깔을 빨리 지우는 것이 아니라 전임자의 색깔을 등에 업고 내가 하고자 하는 목회를 실어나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데, 열의 아홉은 대부분이 전임자의 색깔을 빨리 지우고자 해서 자꾸 뒤집고자 하는 거예요. 제가 존경하는 안경원 목사님이 후배 목사님들에게 늘 이렇게 충고합니다. 여보게들, 목회는 평생 하는 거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하는 말씀. 원로의 지혜로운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르호보암의 실수를 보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원로들의 지혜의 말을 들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런 말을 해요. 노인들 말이 많잖아요. 또 노파심도 있고. 그러니 이 말씀을 듣는 나이 드신 분 여러분, 노인들이요, 젊은이들이 묻기 전에는 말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젊은이들이요, 노인들에게 자주 물어서 지혜를 얻으십시오. 오늘 먼저 여러분, 우리도 무슨 일을 앞에 놓든지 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분별의 영을 주셔서 늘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인도하심을 구하고 믿음 안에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그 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지식보다는 지혜가 절실히 필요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믿음 있는 지혜로 여러분 하나님이 가라 하신 길을 잘 걸어가는, 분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